안녕하세요. 즐기는 손해사정사 이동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꾸준히 사망 원인 일, 이, 삼 위를 다투고 있는 것이 바로 암입니다. 혹시 발병할 줄 모르는 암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 암보험에 가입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암이 발생했는데 보험금을 못 받게 된다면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암보험의 기본적인 지급 조건은 바로 조직검사 결과지입니다. 조직검사 결과지상 암에 대한 확정이 된다면 암 진단금을 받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조직검사 결과지가 없더라도 암 진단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암보험의 진단 확정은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암의 진단 확정은 해부병리, 진단검사, 전문 자격증을 가진 의사가 조직검사, 미세바늘 흡인검사, 혈액검사에 대한 현미경 소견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즉 고형암에 대해서는 미세바늘 흡인검사를 통한 조직검사를 받아야 되고, 이를 병리과 의사가 현미경 소견으로 결과를 주치의에게 통보하면 주치의가 암에 대한 진단서를 발부하는 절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론 조직검사 결과상 암에 대해서 확정 지을 수 있는 내용이 있다고 하면 암 진단을 내리거나 여러분들이 진단 후 암보험금을 청구하는 데 있어서 큰 분쟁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암 중에서는 미세바늘 흡인검사나 조직검사를 시행하기 어려운 암들이 있습니다. 조직검사가 어려운 대표적인 암들은 간암, 폐암, 뇌암입니다. 이런 부위들은 세포를 채취하기 위해서 미세바늘 흡인검사를 시행하던 중 출혈이나 감염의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대부분의 의사분들은 영상검사나 다른 정밀검사를 통해서 암에 대해서 진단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보험사들은 이렇게 조직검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무조건 보험금을 거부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암보험의 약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암의 진단 확정에 대해서는 조직검사, 미세바늘 흡인검사, 혈액검사에 대한 현미경 소견을 기초로 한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이런 원칙에는 예외 조항도 있습니다. 약관을 보신다고 한다면 이런 병리학적 진단이 가능하지 않을 때는 피보험자가 암으로 진단 또는 치료를 받고 있다는 문서화된 기록이 있다고 한다면 이를 암 진단으로도 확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폐와 같은 경우는 계속 폐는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조직을 채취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간암인 경우에도 다량의 출혈이 발생할 수 있고 감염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조직검사를 시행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뇌암과 같은 경우도 두개골을 절개 후 암 조직 세포를 채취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위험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의사협회도 이런 암들에 대해서는 좀 검사 자료를 통해서 정형화된 암에 대해서 진단할 수 있다고 한다면 진단을 내려줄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준비해서 보험사에 청구하게 된다면 보험사도 이를 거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환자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미세바늘 흡인 검사나 조직검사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암세포를 제거하기 위해서 수술 과정 중에 조직 샘플을 채취하여 조직검사 결과지를 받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암 환자가 암 절제술과 같은 수술적인 치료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조직검사 결과가 없다고 하더라도 암을 확정 지을 수 있는 다른 객관적인 문서나 치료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보험사의 암보험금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조직검사를 받지 못했는데 암에 대해서 진단을 받으시거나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이 혹시 보험사에 청구를 하였는데 거절이 되셨다고 한다면 저와 같은 전문가들에게 상담을 받으셔서 본인의 권리를 놓치지 마시고 꼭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정보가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